또 우리가 그렇게 해서 예, 축사나 격려사 하신 분들이 예, 좀 그 차질이 좀 있었습니다. 우리 이제 대표회장님하고 상의를 해서 잠정적으로 일월 십오일이나 일월 십구일 날 이백사십오 개 지역에 우리 담임 목사님, 우리 지금 저, 예, 지회라고 있습니다. 연합회, 십칠 개 연합회. 예, 그래서 예, 그분들이 다 예, 우리가 자리를 잡고 그러해서 우리 내용이 뭐냐면 우리 파주시 같으면 경동에 사백칠십 군데 정도 됩니다. 그 경로당을 예, 복음 전할 담임 목사, 그 교회도 대형교회여서 그 지역에 존경받는 분들을 갖다 우리가 엄선해서 그분들이 그 우리 도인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모시려고 합니다. 그때 우리가 다 자리가 모시게 되면은 일월 십오일이나 십구일 날 그 양당 후보들도 좀 시간 여유를 두고 좀 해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초청해달라. 그래서 그때는 초청을 하고 오세훈 시장도 꼭 오신다고 그러는데 조금 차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미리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우리 대표회장님을 그 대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문희주 우리 이사장님 사십삼 년간을 대학 강단에서 서서 총장도 하시고 그랬는데 대학교의 교재를 여섯 권이 교재로 지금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훌륭하신 분입니다. 축사하실 때 우리 큰 삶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스크를 좀 벗겠습니다. 아, 오늘 노인회 기독교연합회 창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고생하신 분들 노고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조금 전에 이 소개받았습니다만은 어, 자연과학을 전공해서 대학의 강의는 뭐 몇 시간 서서 할 수도 있는데 또 이런 목회자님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처음입니다. 아, 조금 서툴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뭐 드릴 말씀이 없어서 여러분도 잘 아시는 선배 교수님 말 하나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아시는 분입니다. 노인이 되면 나이가 들면은 제일 첫째 해야 될 게 공부를 하라고 그랬습니다. 공부를 하라. 그래서 저도 그 말씀에 따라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공부는 지금 뭐 수학 문제 풀고 영어 단어 외우고 이런 문제가 아닌 이런 모임에 열심히 참석해가지고 고귀한 말씀을 많이 듣는 게 그게 제 공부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임에 많이 참석하고 그다음 좋은 말씀들을 많이 듣습니다. 공부를 하지 않으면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기 때문에 나는 낙오자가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일을 하는 거는 농사를 짓고 뭐 나무를 하고 이런 일이 아닌 제 수준에 맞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그다음 또 학생들 지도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단 일을 하되 옛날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생계수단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냥 어떤 일이든지 주어지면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간혹 용돈도 생기고 뭐 그럴 때 있습니다만은 돈 보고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디 가도 떳떳합니다. 세 번째로는 꼭 취미생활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 취미생활을 하라고 하셨는데 취미생활 저는 사실 학교만 있기 때문에 취미생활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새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일을 취미생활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산도 하고 있고 또 이런 모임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그 스티브 잡스가 회사를 하나 인수했죠. 어, 회사 이름이 아무나 기억이 또 이건 이 양반이 그 큰 회사에 화장실 하나만 딱 뒀대요. 어, 한 개가 아니고 한 건물에 화장실 건물을 별도 뒀답니다. 왜 그러느냐면은 사람은 이렇게 인위적으로 자꾸 만나서 많은 사람과 대화를 해야 창의력도 생기고 또 애사심도 생기고 또 그다음 즐겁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제가 잘 아는 모임에도 물론입니다만 잘 모르는 모임에도 열심히 참석하는 이유는 바로 그런 선배들의 말씀 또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열심히 참석했습니다. 제가 이제 기독교에 입문한 지는 하나님의 말씀 들은 지는 오래됐습니다. 세례받은 지 오래됐는데 그동안 열심히 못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병 목사님 알고부터 아 이제 좀 더 열심히 나와야 되겠구나. 그리고 믿음이란 게 바로 꼭 뭐 느린 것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제가 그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또 저한테 많은 복음을 전해주시고 또 여러분들 귀한 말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이 말씀은 사실은 또 사전에 좀 이렇게 그 언지를 주셔야 제가 그에 맞는 말씀을 드리는데 뭐 갑자기, <laughs> 갑자기 주셔서 제가 맞는 말씀을 드리지 못해서 이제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 뭐 큰 실수는 안 했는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뭐 몇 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생활을 하면서 세 가지를 제가 지키고 있습니다. 그 첫째 하나가 이 세상에 모든 건 다 있지만 없는 게 딱 세 가지가 있답니다. 없는 것 세 가지. 그 하나가 뭐냐면은 절대로 비밀은 없답니다.
조금 일찍 이거 알려질 수도 있고 늦게 알려지는 차이점이지 비밀은 절대 없다. 그러니까 나중에 알려졌을 때 문제가 될 수 있는 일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다 문제가 되는 사람들은 그때 비밀이 있다고 생, 비밀이 없다고 생각했으면 아마 그런 일을 안 했을 거예요. 비밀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은 정답은 없다고 그랬습니다. 옛날에는 과학은 정답이었어요. 근데 요새 과학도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정답이 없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너무 극렬한 싸움, 극렬한 자기주장은 그거는 바람직하지 못하다. 그래서 저는 대충 다니면서 어떻게 하냐면 제 주장보다는 내 이야기를, 의견을 이야기하고 상대방 이야기 안 하고 저는 다르면은 그냥 그러느냐 그러고 그냥 말지. 끝까지 우겨서 내가 이기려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로 보니까 이게 그 공짜는 없다고 그래요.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제 오랫동안 보직 교수 학교 생활하고 단체 활동을 하면서 공짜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그건 아마 지금쯤 제가 그 비난받을 수도 있었을 거다. 근데 공짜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제 분수를 지켰고 또 지금도 그 자세로 어, 어, 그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뭐 그렇다고 백 퍼센트 지킨 건 아니지만은 이게 아마 뭐 틀리더라도 별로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생활을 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뭐 제 말씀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문희주 이사님께 큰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 대학 강단에 평생에 계셨기 때문에 우리 축도하실 엄시영 목사님 저 앞으로 좀 나오시죠. 나오시고 광고할 남보수 목사님 앞으로 좀 나오시고요. 우리 강단에서 사십몇 년 했으니까 뭐 한 시간을 하려고 그러신 것 같아요. 보니까 안 오실라 그러다가. 그런데 우리 이사장님은 장로 피택만 하고 장로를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피택 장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엄시영 목사님 교회에서 하든지 큰 교회에서 장로를 해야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우리 이사장님이 말씀 중에 큰 실수를 했어요. 여기는 취미생활로 온 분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노인들 죽어가는 노인들을 복음 전하기 위해서 팔백오십만 노인들이 일 년에 삼십만 명씩 죽어가는데 만 명씩 치매 환자들이 집을 못 찾아와서 삼천 명이 쓰레기같이 국가에서 주는 육십만 원을 가지고 무연가로 장례를 치르고 있는 그분들을 어떻게 하면은 천국으로 보낼 수 있을까? 그런, 예, 목적을 가지고 온 겁니다. 이 취미생활로 왔다. 그거는 아마 우리, 예, 제가 공객석사님 말씀보다도, 예, 말씀에 우리 재미있게 이야기하시려고 하다가 그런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 오시는 취미생활 하러 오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을 통해서 죽어가는 우리 심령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그런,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하는 말씀을 예, 하겠습니다. 이제 남보성 어, 그 아닙니다. 예, 예, 예. 괜찮습니다. 제가 그, 그 높아시면서 그 참 이야기한 거니까 그런 여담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닙니다. 예, 전혀 아닙니다. 예, 그거는 뭐, 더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괜히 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예, 그, 그 말씀은 자 그렇게 하시고, 우리 광고에.